안녕하십니까, 뮤직매니아의 박성규 실장입니다. 행사박사TV의 채널의 운영자이기도 하지요. 날씨가, 내 차가 이게 구형이라서 이게 온도가 안 나오는구만. 제 생각에는 24도는 되는 것 같아요. 여기가 지금 인천이고요. 저는 지금 전라도 광주를 가고 있습니다. 광주를 가고 있습니다. 오늘 할 일은 음향을 해줄 거예요. 광주에 있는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아는 이제 중계팀, 학회 중계방송팀이 음향을 좀 해달라 해서, 사실 저도 중계를 기본 베이스로 하고 있습니다만 요즘 코로나도 풀리고 하니까 실질적으로 제가 솔직히 말씀드려서 호황을 잠깐 누렸던 온라인 중계가 싸그리 사라졌습니다. 그래서 지금 손가락 빨고 있는데 마침 또 기존의 중계팀이 또 인프라도 있고 해서 제가 또 중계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음향, 조명, 무대 뭐 이런 것 저런 거 다 하지 않습니까? 가지고 있고. 그러니까 그런 팀이 이제 편하게 저한테 요청을 해주시는 거예요. 제가 미처 소개 못한 게 있습니다. 가방이 두 개 보이시죠? 제가 이제 지칭을 할게요. 요 가죽 가방에는 제 수첩, 지갑, 현장에서 메모할 그 필통, 메모할 때 필요한 필통, 그 다음에 이제 라인 테이프 요런 것들이 좀 담겨져 있고요. 그 필통 안에는 요거를 제가 지칭하기로는 생활 가방이라고 칭합니다. 그 다음에 요 이상한 좀 회색, 진회색 가방은 뭐냐면, 여기에는 제가 오늘 금요일인데 금요일날 세팅을 하고 토요일날 행사를 해줄 거예요. 그래서 이 안에는 이제 숙소, 이제 모텔이든 호텔에서 묵을 때 이제 갈아입을 옷까지, 그 다음에 제가 오늘 만약에 일하면서 막 땀을 많이 흘릴 수도 있으니까 또 비상용 바지 웃도리 한 벌, 그 다음에 뭐 손수건, 그 다음에 이제 칫솔, 치약, 비누, 이제 세면도구라고 그러죠. 그게 그 파우치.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이제 집에서 나와서 이제 하루 이상 머물 때 쓰는 가방이라서 요걸 갖다가 제가 이제 명칭하기로는 가출 가방이라고 명칭을 했습니다. 그래서 요 두 개, 생활 가방과 가출 가방, 요 두 개가 나타났다 그러면 저는 이제 집에 안 들어가는 날입니다. 하여튼 그렇습니다. 도착을 했느냐? 아닙니다. 서산휴게소 아직 멀었어. 아, 멀다. 광주 톨게이트입니다. 이 내비게이션상으로 12,100원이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. 12,100원.
맞네. 그리고 또 돈을 내네. 유덕, 유덕이라 써있네. 유덕. 유덕화도 아니고 유덕. 1200원이 또 나갔습니다. 100번을 얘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게 뭐냐면 장비 동선이에요. 즉 어느 뭐 화물 엘리베이터가 됐건 일반 엘리베이터가 됐건 올릴 수 있는 가장 그러니까 허락된 최단거리, 최적의 동선, 이런 것들이 파악이 안 되면 정말 개고생해요. 뭐 이 산이 아닌가 보다 저 산이다 이러니까 안 되고, 특히 뭐 서울의 코엑스, 일산의 킨텍스, 각 지방의 뭐 대구의 엑스코, 여기 광주의 김대중 컨벤션, 그 다음에 부산의 벡스코 이런 데는 워낙에 장소가 크다 보니까 홀도 너무 많거든요. 그러니까 그 동선을 확실히 그 장비 동선을 파악하지 못하면 솔직히 더러워져. <laughs> 아무튼 현장 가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주차장이 뭐 B05, 그죠? 맞은편에는 A02 이렇게 써 있습니다. 그래서 팀들끼리도 야 지하 주차장으로 와 이게 아니라 지하 주차장 D01로 와라, 뭐 A02로 와라, 이렇게 확실하게 넘버링을 해줘야 올 수가 있습니다. D01, 저기다, 저기다. 어디 보자. 요 라인이네. 저는 여기다 다 D01 라인이, 아, 여기가 입구다. 여기가 입구다. 그러면 나는 어디다 대야 되냐면 3층으로 가야지. 자, 일단 현장 스캔 좀 하겠습니다. 뭐야, 여기서 하나? 여기. 한감독 어디 갔어요? 아, 오케이. 그러면은 믹서, 노트북, 마이크 이렇게 놓겠습니다. 2번, 3번. 어? 나 풀 버전? 어떤, 샀다고 벌써? 프로듀서로 컴팩트로? <laughs> 아, 그럼 시작했네, 그럼.
아, 이제 말로만이 아니네. 이제 끝났네.
이제 오늘 안 돼서 만나면은 이제 뭐 사야 될지.
살 거? 아니, 살 거는 많은데 필요한 거를 얼만큼 싸게 사고 가성비 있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.
제가 감독님한테 물어본 그거지.
아니. 사운드킹 아니면 그런 계열인데 완전히 달라. 완전히 달라. 그러면 안 돼.
다른 제품이에요.
그거 사면 안 돼.
얼마나 돼?
아니. 그거 필요 없고. 왜냐면 언제 어떤 일을 할지 모르잖아. 그리고 가장 매뉴얼 파악하기 쉽고 유튜브 봐도 방법 다 나와 있는 이거부터 시작하는 거야.
그래서 이거 샀어요.
맞아. 잘했어.
원래 뭐 요번에 야마하에서 뭐 또 나온다 그러길래.
아, 아니야. 자, 멀티. 지금 선이, 마이크 선이 두 개가 가야 되는데 멀어요. 머니까 내가 4채널짜리 한 20m짜리 여기다 끌어다 오면 여기서 짧은 선으로 꽂기만 하면 다 끝납니다. 짧은 선 두 개로 여기서 하나, 여기서 하나, 여기다 꼽으면 전달이 됩니다.
너 카메라 좀만 팬하면 되니까. 카메라 좀만
스피커를 안 가져왔으니까 시설 쪽에다가 조인을 하려면 이 아웃풋을 활성화 시켜준 다음에 시설로 조인을 하고 이 아웃에 해당되는 노브를 갖다가 만질 거예요. 그래서 시설 볼륨을 제가 마음대로 방송과 다르게 좌지우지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1, 2는 시설로 보내고 3, 4는 방송으로 보내면 이 따로 개별 볼륨을 만질 수가 있어요. 자, 시설 보시면 제가 수컷이고 시설 입력은 암컷이에요. 이게 정상인데 가끔 이제 이게 뒤바뀐 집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젠더를 들고 다녀야 돼요. 일단 꽂겠습니다. 일단 시설에서 뮤트 해놨다고 했으니까 가져가겠습니다. 시설 여기다가 짠. 마이크 3개가 다 on/off가 잘 되나?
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사장 박충원 인사드립니다.
자, 행사 구조도 한번 보내드립니다. 무선 마이크는 지금 4채널을 가져왔는데 2채널만 씁니다. 이 2채널은 예비, 나머지는 플로어 마이크의 스탠드 2개 질문용 했고요. 그 다음에 컨덴서 마이크 3개, 노트북 사운드, 무선 마이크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. 뭐 이건 이제 방송팀이고 이건 영상팀입니다. 어저께 얘기했지만 이 시설 인에다가 꽂아줘서 소리가 나옵니다. 뭐 이렇습니다. 제가 오늘은 그 행사 끝나고 뭐 리뷰를 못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대로 오늘 이렇게 행사했다고 하는 걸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렁이 바닥. 자, 짐은 다 쌌는데 제가 현장에 다시 왔습니다. 이 꼭 끝나고 마지막으로 해야 할 것 중 하나가 내가 빠뜨리고 간 게 없나, 두고 간 게 없나 한번 꼭 확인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이런 지방을 떠나서 현장에 다시 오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어쩔 땐 이런 마이크 스탠드 같은 것도 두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포기하는 경우가 있어요. 빠뜨린 거 있나 없나 마지막으로 한번 이렇게 봤습니다. 자, 이 현장은 정리가 됐고 저는 이제 광주에서 서울, 인천, 수도권 쪽으로 이제 올라갑니다. 다행히 행사는 잘 마무리됐고요. 제가 실수한 거 0%, 0%입니다. 자, 그러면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음향 행사한 거 학회 세미나 피곤해. 마치겠습니다. 빠이빠이. 아니, 휴대폰 케이스를 이렇게 된 걸 쓰니까 옛날 사람이래. 아이씨. <laughs>